이재명 대통령은 오늘 교육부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, 국가보훈부, 국토교통부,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을 임명했습니다. 또한 법제처장, 관세청장, 병무청장, 국가유산청장, 질병관리청장, 행복중심 복합도시건설청장, 과학기술혁신본부장 등 차관급 인사를 단행했습니다. 교육부 차관은 최은옥 전 교육부 고등교육정책실장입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1차관은 구혁채 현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기획조정실장입니다. 과학기술정보통신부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은 박인규 현 서울시립대 물리학과 석좌 교수입니다. 국가보훈부 차관은 강윤진 현 국가보훈부 보훈단체협력관입니다. 국토교통부 제2차관은 강희업 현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입니다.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에는 노용석 현 중소벤처기업부 중소기업정책실장이 발탁됐습니다. 법제처장은 조원철 변호사입니다. 관세청장은 이명구 현 관세청 차장입니다. 병무청장은 홍소영 전 병무청 대전 충남지방병무청장입니다. 국가유산청장은 허민 현 전남대 지구환경과학부 교수입니다. 질병관리청장은 임승관 현 국립중앙의료원 중앙감염병원 설립추진단장입니다. 행복중심 복합도시 건설청장은 강주엽 현 행정중심복합도시 건설청 차장입니다.